꼬리 일단 다 물어봐. 어, 꼬리 물어, 꼬리 물어. 꼬리 물어, 계속 물어. 자, 앞에 서리 연막진 깔면서 뺄 거야. 일단 내가 빼라고 할 때. 일단 쭉, 쭉 가봐. 쭉 풀 푸시 하자. 앞에 heal up 계속해. 힐러, 힐부터 해. 힐러 힐부터 해. 오케이. 뒤에, 뒤에 나오는 거 지금 일단 무시하고. 자, 뒤에 턴해봐. 어, 늑대, 늑대 쪽으로 턴해보자. 늑대, 늑대 쪽 쭉 밀어. 늑대 풀 푸시해. 늑대 싹 밀어. 싹 밀어, 싹 밀어. 늑대 바로 캐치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쭉 가버렸네. 아, 늑대 깔아주면서 사료 먹자 깔으면서 빼. 사료 먹자 깔아 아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빨면서 계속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어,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나 얼었거든? 자, 한번 덮을 준비해. 오, 사, 삼, 이, 일. 지금 덮어봐. 앞에, 앞에 덮어봐. 앞에 덮어봐. 앞에 덮어봐. 지금 늑대가 양각 쳐준다. 늑대가 양각 친다. 자, 죽은 사람 바로 합류해. 올라가서. 올라가서 바로 합류해줘. 지금 뒤에 계속 물어줘. 앞에. 자, 원딜로 쭉 들어가서 지금 늑, 날개 좀 안쪽 쳐줘. 어, 날개 안쪽 라인 쳐줘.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 자리 체인지 됐다. 자리 체인지 됐어. 나보고 이제 다시 뭉쳐봐. 나보고 뭉쳐. 지금 날개 얘네 지금 터졌거든? 나보고 좌측 우측으로 크게 붙어봐. 우측으로 나보고 똘똘 뭉쳐봐. 나 찾아. 힐러들 힐부터 해. 힐러들 힐부터 해. 딜 안 해도 돼. 우측으로 쭉 붙어. 얘네 다 잡어. 날개들 잡어. 날개 쭉 잡어. 오케이. 날개 쭉 잡으면서 올라가자. 나 보면서 계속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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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좌측 언덕, 좌측 늑대 살짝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캐치돼? 늑대? 늑대 캐치돼? 지금? 어, 늑대 바로 캐치해. 죽을, 죽일 수 있으면. 어, 좌측으로, 좌측으로. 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지금 얘네 잡어. 잔당들 잡어. 얘네 뒤에 오는 애들 날개, 날개 쪽 봐봐. 턴해봐. 턴해서 얘네 다 잡으면 돼. 각계격파하면 돼. 쭉 밀어. 풀 푸시. 자, 뚫고 나가자. 뚫고 나가자. 앞에 뚫고 나가. 앞에 뚫고 나가. 오케이. 정면 뚫고 나가. 여섯 시 방향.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자, 죽은 사람들 부활을 티피로 해. 티피로 해서 뒤 잡아줘. 오케이? 죽은 사람들 티피로 부활해. 어, 티피로 가서 바로 와서 잡어. 자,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얘네 다 잡어. 얘네 지금, 얘네 그거야, 지금. 다 잡아야 돼. 얘네 지금 오도 없어. 지금 다 잡어, 그냥. 싹 잡어, 싹 잡어. 너무 좋다. 지금 잠깐 계속 쫓아가봐. 어, 계속 쫓아가봐. 내 지금 턴할 준비할게. 자, 자, 턴할 준비해봐. 턴, 턴해봐. 거기서 턴. 지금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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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늑대 물어, 늑대 물어, 늑대 물어, 늑대 물어. 지금 늑대 물어줘, 늑대 물어줘. 늑대 바로 물어줘. 사또 살려주고. 사또님 살려. Heal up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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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케이, 다 쭉 들어가. 다시 물어, 다시 물어. 자, 죽은 사람들 모닥불에서 와. 모닥불에서, 모닥불에서 진행할게. 올라와. 언덕으로 올라오면 돼. 늑대 물어, 늑대 물어. 쭉 가자, 쭉 가자. 쭉 물어, 쭉 물어. 계속 물어. 앞에 heal up 계속 해주고. 힐러들 계속 달려야 돼. 오케이, 늑대 잡어. 사신 잡고 계속 잡어, 계속 잡어. 몇 퍼야 지금 안에? 칠십육 퍼. 얘네 지금 게이지 안 채우고 다 올라왔거든? 자, 들어가는 거야. 자, 걸쇠 타고 올라가. 자, 걸쇠 타고 올라가. 장검 올라가. 자, 걸쇠 먼저 올라가. 장검도 먼저 올라가. 쭉 밀어. 라인 쭉 밀어야 돼. 치지 말고 쭉 밀어. 쭉 밀어. 쭉 들어와. 어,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밀어. 어, 반대편으로 싹 밀어. Heal up하고. 자, heal up하고 우리 heal up 해줘. 계속. 어, 또 덮어, 덮어. 계속 밀어. 자, 원거리 딜러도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 쭉 올라가. 어. 자, 앞으로 쭉 들어가. 쭉 들어가. 계속 들어가. 자, 이 층 쓸면서 가자. 이 층 쟤네 무적 버프 없거든. 싹 쓸면서 가요. 다 캐치해. 앞에 난동범 앞에 있는 싹 잡어. 다 잡아. 다 잡고 캐치해.
애들 연하 애들 치지 말고. 자, 봐봐. 기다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쓸린 거야? 자, 활강하자. 활강에서 내려와봐. 활강에서 내려와. 활강에서 늑대만 치는 거야. 나보고 나보고 라인만 잡아. 내 쪽 라인만 잡아. 지금 연하 애들 다 안에 들어가 있잖아. 여기 내 라인만 잡아. 오케이, 여기서 홀딩해. 홀딩해. 들어가지 마. 됐어. 다 정리됐어. 올라와 올라와. 자, 이 층으로 다시 올라갈게. 자, 이 층으로 올라와. 음, 이 층으로 올라와서 지금 도망간 애들 잡아. 이 층으로 다 올라와. 이 층, 이 층으로 와. 지금 이 층 사실 다 왔거든? 자, 이 층, 이 층 바로 다시 와. 자, 우리 날라 날라. 열두 시 날라. 나와. 내가 나보고 날라와. 지금 아홉 시 쪽, 여섯 시 쪽으로 날라와. 라인 잡자. 올라가면 안 돼. 나보고 싹 활강해. 활강해 활강해 활강해. 라인 잡아. 여기서. 자, 죽은 사람도 바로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 떨어지는 데 바로 잡을 거야. 떨어지는 바로 캐치해. 바로 캐치. 지금. 지금 앞에 앞에 계속 잡아. 물러, 물러나지 마. 물러나지 마. 계속 잡아. 계속 잡아. 무조건 잡아야 돼. 라인 무조건 잡아. 우리 오른쪽만 마크하면 돼. 오른쪽 마크해. 다 잡아. 라인 계속 올려. 죽은 사람 바로바로 합류해. 바로바로 합류해서 좌측으로 떨어지면 돼. 좌측에 라인 잡고 빨리 오라. 자, 라인 올릴게. 여러분들 알로 앞으로 와. 앞으로 와. 근딜 다 들어와. 풀 푸시해 그냥. 명산 앞으로 때려. 쭉 밀어. 쭉 밀어. 나보고 들어와. 여러분들 나보고 들어와. 걸어와. 걸어와. 멀리서 때리, 때리지 마. 여러분들 걸어오라고. 오라고. 면상에서 때리라고. 원딜들 계속 와. 어, 면상에서 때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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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 잡아. 다 잡아. heal up해. 나 heal up해줘. 힐업해줘. 힐업해줘. 자, 싹 빠져봐. 싹 빠져봐. 싹 빠져봐. 자, 티피 탈게. 파괴된 신전 티피 탈 거야. 파괴된 신전 티피 지금 삼, 이, 일 클릭. 자, 무적 버프 이용해서 쟤네 이 층 썩 싹 정리할 거야 우리. 바로 타. 파괴된 티피. 파괴된 바로 타. 자, 쭉 가. 무적 버프 이용해서 지금 이 층 잡어. 늑대 사신 애들 잡어. 늑대 사신 잡어. 자, 연하 치지 말고 늑대 사신만 잡는 거야. 늑대, 늑대 사신만 싹 정리하자. 이 층 우리가 잡는 거야. 자, 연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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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 말고. 보라색이니까 그거 신경 쓰고. 자, 쭉 밀어. 쭉 밀어. 쭉 가. 쭉 가. 어, 다 밀어. 다 잡어. 다 잡어. 자, 이 층 우리가 먹자. 이 층 우리가 먹을 거야. 어, 다 잡아. 다 잡아. 싹 잡자. <clears throat> 네, 자, 싹 먹고. 오케이, 나이스. 좋, 좋았다. 백 다시 턴하자. 턴해봐. 이 층 쪽 먹자. 이 층 쪽. 이 층 쪽으로 와봐. 다시 돌아와봐. 자, 어, 연하 치지 말고. 연하 치지 말고. 어, 날개 치지 말고. 사신만 잡자. 사신 늑대. 어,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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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음. 자, 여기 사신 늑대 다 왔거든. 그 우리 한번 밀었어. 지금 얘네 또 딴 데 들어가. 올라가. 오케이, 확인했죠? 어. 자, 무적 달고 일단 쭉 올라가자. 자, 얘네 먹자. 얘네 먹자. 앞에는 먹자. 앞에 바로 쳐. 얘네 뭉쳐있는 애들 있지? 첫 번째 지붕. 자, 엘로인 깔아줘. 바로 앞에. 못 도망가게. 엘로인 깔고. 오케이, 좋다. 다 잡어. 싹 잡고 차원석 쪽으로 쭉 달려. 왼쪽 지붕 먹어주고. 왼쪽 지붕 얘네 늑대 올라가 있는 애들 있지? 왼쪽 지붕 먹어줘. 오케이, 오케이. 지금 올라가, 올라가. 일단 첫 번째 지붕 먹자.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서 먹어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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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첫 번째 지붕 쭉 올라가. 저, 저, 저 마법사, 마법사 애들 지금 첫 번째 지붕에 많거든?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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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어, 좋다. 지금 왓 또 왔거든? 오케이, 밀어. 자, 여기서 첫 번째 지붕 라인 잡고 밑에 애들 때려. 자, 장검들은 차원석으로 내려와. 자, 장검들 차원석 내려와. 차원석 먹어줘. 차원석, 차원석 먹어줘. 차원석 먹어, 차원석 먹어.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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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빠질게. 자, 빠질게. 자, 우리 후구촌 엘론 충돌님들만 가도 정리 가능하죠? 아, 그럼 충돌님들만 엘론 갑시다. 충돌님들만 엘론. 자, 우리 딴 데 갈게요 또. 오케이, 말라카름 틱할게요. 마력의 황무지 티피 지금 탈게요. 삼, 이, 일 클릭. 마력의 황무지. 우리 오른쪽 걸쇠 타고 갈 건데 장검 먼저 가서 그 라인을 최대한 밀게. 라인을 쭉 밀어놔. 안까지. 그러고서 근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원딜 들어오는 거야. 자, 조금만 이따 갈게. 아직 걸쇠 타지 말아봐. 우리 무적, 무적법 이용하고 대기해봐. 어, 아직 올라가지 마. 무적법 저거 거-, 걸쇠 타는 순간 무적법 없어져. 어. 자, 대기. 와 논다. 오케이. 자, 지금 가. 지금 가. 장검, 장검 가. 장검 가. 장검 가. 자, 생존 스킬 다 쓰고 올라가. 자, 쭉 라인 쭉 밀어줘야 돼, 장검들. 어, 앞에 어버버거리지 말고. 어. 어, 앞에 어버버거리지 말고 쭉 밀어줘, 라인. 자, 근딜도 올라가. 다 올라가서, 다 올라가서 쭉 밀어. 라인 쭉 밀어. 라인 쭉 밀어, 밀어줘야 돼. 서리 연막진 깔아주고. 어, 지금 좋다. 지금 라인 쭉 밀어줘. 오케이, 지금 라인 다 밀었어. 자, 근딜도 다 들어와. 원딜도 다 들어와가지고 쭉 밀어. 자, 쭉 들어와. 원딜도 쭉 들어가. 오케이, 라인 푸시해. 다 밀어, 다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어, 밀어내, 밀어내. 다 밀어내. 모르쿠스 와달라고? 모르쿠스? 정화의 탑 앞에 지금 앞에 앞에 지금 망 보고 있는 사람 어때요 지금 상황이? 애들 다 왔어? 늑대 애들 싹 다 온 거야? 사신 애들? 네. 아직 들어가지 마요 우리. 오케이. 자, 여기서 우리 여기서 소환문 다 깔아. 자, 소환문 다 깔아. 여기서 소환문 깔자. 여기 소환문 깔고 부활석도 여기다 다 싹 깔아. 먹히면 안 돼. 이거 먹히면 안 돼요. 우리 가야 돼 지금. 가자. 일로와 일로와. 나보고 빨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런 런 계속 움직여. 자, 오른쪽부터 먹을게. 오른쪽 풀 푸시 하자. 오른쪽 언덕 지금 가자. 오른쪽 언덕. 오른쪽 언덕이야. 오른쪽 언덕 먹어야 돼. 얘네 지금 meteor 갈긴 애들 먹어야 돼. 얘네 원딜 내가 다 지금 다 먹고 나서 물로 밀어 밀어 풀 푸시해. 자, 뒤쪽 장검도 봐줘. 우리 덮치는 거 봐줘야 돼. 자, 죽은 사람들 바로 부활석에서 바로 싸우면 돼. 바로 부활석. 바로 부활석이랑 티피 타. 지금 소환문 바로 타면 돼. 소환문으로 타. 소환문. 소환문 타고 계속 교전해줘. 음. 아즈라의 오리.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일단 맞고 가야 돼. 이거 맞고 가야 돼. 왓 어딨어? 왓 지금 안 옴? 안 옴? 지금 오른쪽 언덕 우리 먹었어? 지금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지금 먹혀 먹혀 먹혀. 이거 먹히겠는데 지금? 자, 밖으로 살짝 나와봐요. 이거 살짝 살짝 이거 좀 재정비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오른쪽 언덕 지금 정리 안 됐지? 오른쪽 언덕 지금 정리됐어?
자, 오른쪽 언덕 지금 먹자. 지금 다시 들어가봐. 다시 들어가봐. 다시 들어가봐. 자, 우리 지금 낮춰야 돼. 풀 푸시 해야 돼. 지금 들어가자. 지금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지금 안으로 다 들어와. 지금 가자. 지금 가자. 나보고 들어와. 나보고 들어와. 지금 다 들어가야 돼. 원딜도 다 들어가야 돼. 그냥 달려. 런해. 런. 런. 치지마. 원딜도 치지마. 쑥 들어가서 쳐. 찬소 안으로 들어가서 치는 거야. 밖에서 치지마. 낮춰야 돼. 낮춰. 지금 구십팔 퍼센트야. 낮춰. 빨리 낮춰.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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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다 돌아. 다 돌아. 지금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구십구 퍼센트. 낮춰서 낮췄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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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했어. 잘했어. 자, 라인 라인 잡고 밖에서 지금 와시랑 겹치지 말고 우리 바깥쪽 봐. 입구 봐. 입구 봐. 입구 오는 애들 잡아줘. 입구 오는 애들 잡아줘. 어, 입구 오는 애들 잡아. 입구 오는 애들. 입구 오는 애들 잡아줘 이제. 음. 앞에 heal up 해주고. 자, 일로 와요. 나보고 와. 어, 나보고 빨리 와야 돼. 움직여야 돼. 우리 움직여야 돼. 날개 쪽, 날개 쪽, 날개 쪽 보고. 자, 지금 우리 양각 잡는다. 오케이. 지금 가자. 어, 양각, 양각 지금 바로 잡아. 물어, 물어, 물어. 정면으로 계속 물어줘. 어. 어, 앞으로 계속 물자. 어, 물어, 물어. 진행해. 계속 잡아. 우측으로 붙으면서 가. 우측으로 크게 붙어. 우측으로 돌면서 붙어. 우측으로. 지금 후키가 와 좌측이 붙잖아. 우리 우측으로 붙으면서 가면 돼. 이건 뭐 이속 느린 사람도 어쩔 수 없어요. 기다려줄 수 없어. 그냥 계속 붙어요. 자, 우측으로 붙으면서 어, 내보내야 해. <clears throat> 자, 다시 움직일게요. Come. 모여봐요, 모여봐. 얘네 왜 따로 놀지? 날개 오도 없어? 오케이, 뒤 봐봐, 뒤 봐봐. 지금 턴해봐, 턴해봐, 턴해봐. 얘네 지금 얼마 없어. 아까 한번 잘렸잖아, 얘네. Go go 들이박자, 들이박아. 좌측으로 크게 붙어. 우리 꼬리까지 갈 거야. 앞에 치지마. 꼬리까지 가자, 꼬리까지 가자, 꼬리까지 가자. 어, 쭉 와, 쭉 와. 꼬리까지 가. 꼬리까지 가서 서리만 음악제 깔아. 연막 깔아. 얘네 도망가는 진로에 깔어. 오케이, 쓸어. 그대로 쓸어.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면서 계속 잡, 계속 닦아. 어, 계속 닦아. 어, 계속 잡아, 계속 잡아. 캐치하면서 올라가. 계속. 계속 진행해, 앞으로. 계속. 얘 스킬 쓰는 애들 잡아줘. 스킬 쓰는 용대가리 잡아줘. 지금 무적 버프 없앤 애들 잡아. 오케이, 계속 물어, 계속 물어. 언덕 먹자. 언덕 쪽 쭉 올라가. 언덕 쪽 가면서 지금 우리 스킬 쓰는 애들 와, 그 잡아. 언덕 쪽 나보고 뭉쳐봐. 어. 음, 오케이, 나보고 와봐. 지금 턴하자. 턴, 턴. 뒤로, 뒤로, 뒤로. 티피 쪽으로 턴. 티피 쪽으로 턴. 티피, 티피, 티피. 티피야, 티피, 티피, 티피. 쭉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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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쪽으로 빨리 와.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서려막진 최대한 그 뒤쪽에 깔아주고 죽은 사람들 티피, 티피로, 티피로 와. 오아시스 부활해서 티피로 부활해. 티피로, 티피로 바로 타. 부활지에서 걸어오지 말고 티피로 타. 티피로. 티피로 바로 타서 바로 합류해. 음. 자, 티피로 합류해. 티피로 합류해. 자, 얘네 지금 찢어졌어. 지금 계속 합류해서 싸워, 싸워주자. 자, heal up부터 하고. 자, heal up 해. 우리 heal up. 턴해봐. 턴. 부활지로 턴하자. 부활지 턴. 부활지 턴. 부활지 온 애들 잡아. 얘네 지금 heal up 아예 안 됐어. 지금. 다 잡으면 돼. Go go go. Go go. 그냥 다 썰어. 쓸어, 쓸어, 쓸어. 쓸자, 쓸자. Heal up 아예 안 된다. 얘네 지금 heal up 아예 안 되고 있어. 지금. 그냥 잡으면 돼.
자, 개철이가 잘하는 말 씩씩하게 들어가자. 씩씩하게요. 씩씩하게. 어? 어, 벼락 맛있다. 빨리 가, 빨리 가. 다 밀어. 어, 씩씩하게 갑시다. 씩씩하게. 어? 지금 정개철 잡아. 저기 씩씩하게. 네, 싹 쓸어, 싹 쓸으면 돼. 싹 쓸면 돼. heal up 하면서 앞에 heal up해. 우리 heal up, heal up부터 하자. 어, healer들 heal up부터 좀 해줘. 자, 계속 먹어. 자, 부활지 쭉 계속 먹자. 부활쪽 계속 불어. 풀 푸시 하자. 지금 덮자, 덮쳐. 덮어, 덮어, 덮어. 그대로 덮어. 좌측으로 해서 덮으면 돼. 좌측으로. 덮어, 덮어, 덮어. 어, 덮어, 덮어, 덮어. 덮어. 지금 얘네 스킬 쓴 애들 잡어. 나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어, 계속 덮어. 어, 덮어, 덮어. 자, 부활지 부활하고 바로 합류해. 여기서 먹자. 계속 heal up하고. <clears throat> 부활지 아예 내보내. 얘네들 티피 태워, 티피 태우게 내보내버려. 어. 물리지 마. 왜 물려줘요? 물리지 마. 잡어, 잡어, 잡어. 음, 뚫고 나가, 뚫고 나가. 자, 홀드 할게요. 지금 나보고, 나보고 빨리 나와. 꼬리 물리지 마요. 꼬리 물리지 마. heal up해. 어, heal up해. Heal up해. 꼬리 물리지 마. 꼬리 물리지 마. 지금 턴할 준비해. 지금 삼, 이, 일, 턴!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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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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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자, 다시 back. 어, heal up하고. 어, heal up해, heal up해. 어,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빼, 빼, 빼. 빼봐, 빼봐. 어, 다시 가자, 이제. 거기까지만 잡고 다시 가자. 자, 이속 빠른 사람들 최대한 뒤쪽에 있어. 턴할 때 바로 물 수 있게. 이속 빠른 사람은 뒤에 포진해 있어. 자, 감님 heal up 해주고 계속. 자, 턴할 준비해. 좀만 더 빨 거야. 좀만 더 빨자. 자, 오 초 뒤에 감님 heal up 해줘. 오, 사, 좀만 더. 삼, 이, 지금 덮어. 지금 가자. 자, 이속 빠른 사람들 물어줘. 서리 연막 좀 피해서 가야 돼. 피해서, 피해서, 피해서. 자, heal up 다시 해주고. Heal up 해줘. 우리 세짐 죽어. 앞에 장검 살려줘. Heal up 해줘 계속. 오케이, heal up, heal up 좀 하자. 계속 heal up 좀 해줘. Heal 뿌려 계속. 어. 자, 나와봐요. 계속 나와봐, 나와봐. 이제 다시 나와봐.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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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나보고 뭉쳐봐. 나보고 뭉쳐. 지금 이속 빠른 사람들 뒤에 포진해 있어. 최대한 heal up 계속하고. 응. 어, 알아. 지금 보고 있어. 지금 이속 빠른 사람들 최대한 뒤에 있어 지금. 자, 서련막 좀 쪽 깔면서 heal up 해줘. 미스터 제롬 heal up 해줘. 좀만, 좀만 더 빨자. 지금 삼, 이, 지금 덮어. 덮어, 덮어. 지금 가봐, 가봐. 바로 물어, 바로 물어. 바로 물어. 이, 이속 빠른 사람들 바로 물어줘. 바로 캐치, 어, 바로 캐치해줘. 서리 연막 좀 피하면서 태진님 heal up 해줘. 앞에 healer들 라인 계속 올려. 어, heal부터 해, heal부터. 오케이, nice. 다시 나가자. 어, 오, 물어, 물어. 얘네 뒷라인 계속 물어줘. 자, 진행 방향 여섯 시 쪽이야. 계속 물어, 지금. 계속 물어, 계속 물어. 어. 지금 후키가 도망가는 그림새야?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음. 어, 쭉 밀어, 쭉 밀어. 계속 잡아줘. Healer들 계속 뛰어. 어. 앞에 heal up 계속 해주고. 오케이, 좋아. 지금 물자. 덮어, 덮어. 그냥 덮어야 돼. 뒤에 덮어. 엘로인 깔아주고. 엘로인 깔아줘, 지금. 와, 지금, 지금 밀리고 있어. 엘로인 깔아줘. 자, 우, 좌측으로 붙으면서 가. 좌측으로 크게 붙으면서 나 찾아줘, 지금. 좌측에 있어, 나. 좌측에 크게 붙으면서 내보내면 돼, 얘네. 어, 좌측에 크게 붙어. 크게 붙어.
오케이, 오케이. heal up하자. 어, heal up 좀 해줘, heal up. 아, 지금 쟤네 물잖아. 자, 우리 살짝 빠져봐. 자, 이속 빠른 사람들이 뒤에 후미에서 턴할 때 바로 물자. 죽지 말고. 자, 이속 빠른 사람들이 후미에서 좀만 더 빨아보자. 어, 조금만 더 빨아봐. 어, 오케이, 오케이. 쭉 빼. 그냥 빼. 어, 그냥 빼. 자, 서리연막진 깔면서 빼. 앞에. 뒤에. 서리연막진 깔면서 빼. 자, 얘네 좀 갈려졌거든? 우리, 우리 따라온 애들만 잡자. 늑대 빼고. 자, 조금만 더 빨아봐. 어, 조금만 우리, 우리 따라온 애들만 잡자. 어, 홀딩하고. 우리 온 애만 잡아. 지금, 지금 kiting해. 우리 오, 오는 애들만 잡아. 우리 쪽 오는 애들만. 오케이, 좋아. 왓은 지금 저 기원속도에 있는 것 같고. 어, 나보고 뭉쳐봐요. 어, 부활지 쪽 살짝 먹자. 어, 부활지 쪽 살짝 내려가 살짝 먹을게. 어, 지금 저 위에 우리 언덕에 지금 날개 애들이거든? 자, 살짝 올라와봐요. 살짝 올라와봐. 앞에 살짝 잡아봐. 자, 덮일 것 같으면 우리 바로 그 서련막진 깔 거야. 주의해. 유의하고 있어. 자, 앞에 얘네 지금 원딜 라인들이야. 좀만, 좀만 봐, 잡아봐. 자, 서련막진 빼서 쭉 빼줘봐. 어, 쭉 빠져봐. 서련막진 깔아줘. 서련막진 앞에 깔아. 앞에 깔면서 빼. 너무 많잖아. 지금 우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빼, 빼, 빼. 들어가는 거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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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기원속 쪽으로 쭉 빼봐. 지금 와 놨어. 살짝만 더 빼봐. 계속 kiting해. 앞에 계속 느리게 해줘. 연막진 계속 깔아. 어, 계속 빠져. 계속 빠져봐. 어, 계속 빠져봐. 쭉 빠져봐. 쭉 빠져. 쭉 빠져봐. 어. 자, 죽은 사람 부활을 티피로 부활하는 게 빠를 것 같아. 지금 쭉 빠져봐. 지금 후키 지금 저기 앞에 있어. 좀만 더 빠져봐. 자, 서리연막진 깔 때마다 계속 계속 깔아줘. 깔면서 계속 kiting 하는 거야. 앞에. 자, 턴해. 턴 지금 풀 푸시. 지금 가자. 좌측으로 가. 좌측으로. 좌측 크게 붙어. 우리 좌측 크게 붙어. 나보고 들어와. 나보고 들어와. 내가 지금 뒤쪽 다 묶어줄게. 나보고 들어와. 서리 연막진 쟤네 도주로에다 깔어. 못 도망가게. 쭉 들어와. 쭉 들어와. 그냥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자, 부활지에서 부활하는 사람들 언덕으로 바로 올라오면 돼. 언덕 쪽으로 바로 올라와. 언덕 바로 먹어주면 돼. 자, heal up 해줘. 우리. 나 heal up 해줘. 어, heal up하면서 올라가자. 자, heal up하면서 올라가. 계속 잡아. 자, 앞에 라인 잡으면서 가자. 앞에 애들 먼저 잡으면서 갈게. 어, 앞에 애들 잡으면서 가자. 얘네 지금 잔당 정리하면서 올라갈게. 우리 앞에 계속 잡으면서 가. 잔당 잡으면서. <clears throat> 언덕 쪽에 다시 자리, 자리 잡자. 우리 라인 잡아줘. 음, 자, 우리 부활지에서 언덕에서 heal up해. 우리 다 같이 들어와서 아예, 아예 뒤를 차단하자. 도망 못 가게. 어, 앞, 음, 오케이. 지금 우리도 오아시스로 갈게. 오아시스 쪽. 음, 올라갈게. 언덕 쪽으로 올라가자. 자, 우리 기원속으로 뛰어. 어, 기원속으로 뛰어. 얘네 지금 기원속 쪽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기원속으로 뛰어. 지금 기원속 뛰어. 어, 오케이. 지금 바로 물자. 뒤야. 얘네 뒷라인이야. 어, 지금 너무 좋다. 뒷라인이야. 좀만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자, 서련막진 깔어. 얘네 도주로에다 깔어. 우리 도주로에 얘네 도주로에 깔어. 서련, 서련막진. 나이스. 너무 좋다. 지금 잡어. 어, 터쳐. 서련막진에 meteor 갈겨. 찢어. 나이스. 터쳐, 터쳐, 터쳐. 다 죽여. 다 죽여. 어, 다 죽여. 너무 좋았다. 지금 서련막진. 어, 다 잡아야지. 딱 잡자 이제. 다 잡으면 돼.
자, 앞에 heal up 해줘. 우리 리즈 리즈 왔거든. 머스게도 좀 있어. 자, heal up부터 하자. 나보고 뭉쳐줘. 자, 빼. 어, 나보고 빨리 빨리 빼야 돼. 어. 거기까지는 잡고 저보고 빨리 빼줘요. 진행 방향 우리 열두 시 쪽으로 오면 돼. 열두 시 쪽. 잔당 잡으면서 나 찾으면서 빨리 뭉쳐줘. 응, 응. 얘네 밀어내버리면 밀어내 밀어내. 아예 그냥 그 자, 턴해봐. 위쪽 위쪽 여섯 시 여섯 시. 내 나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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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여섯 시. 자, 야, 뒤에 내가 물어줄게. 뒤에 물어줄게. 얘네 못 물게 못 물게. 아, 지금 떨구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잡으면 돼. 들어가 들어가. 자, 힐러들 라인 올려서 사, 장군부터 살려야 돼 우리. 잡아 잡아 잡아. 계속 잡아. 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죽여 죽여 죽여. 아이, 고생했어요. 잘했다 잘했다.